베드로가 욥바에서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늘로부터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거기에는 온갖 짐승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짐승들은 유대인의 율법에 의하면 부정한 짐승들이고 먹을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소리가 들리기를 베드로야, 그 짐승을 잡아 먹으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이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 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면서도 베드로는 단호하게 거부했던 것입니다. 그때 두 번째 소리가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순종하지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참 무섭지요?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명령인 줄 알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먹겠다는 겁니다. 사람의 생각이나 고집, 이 편견이 얼마나 완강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더구나 속되고 깨끗한 것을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결정하는 이 교만까지 베드로는 범하고 있었던 겁니다. 초대교회에서 가장 위대한 사도로 거듭났던 이 베드로가 참된 기도인이, 기독교인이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하고 자기를 주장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고넬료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고넬료의 삶에서 나타난 특징을 세 가지로 말하고 있는데, 첫째는 그가 로마의 백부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둘째는 자기가 지배하고 있는 유대인 백성들을 많이 구제했고, 셋째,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이방인이고 정복자였던 고넬료가 이러한 생활을 하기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런 경건한 삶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든 사람으로 만들었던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에게는 고넬료가 눈밖에 난 사람이었습니다. 이유는 오직 하나, 고넬료가 이방인이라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이방인이라는 단 하나의 이유 때문에 고넬료가 행한 의로운 일들, 그의 경건한 생활을 아무것도 아니라고 베드로는 여겼던 것이죠. 베드로 자신도 그에게 관심을 가질 이유도 없고 하나님이 그에게 관심을 두실 까닭도 없다고 베드로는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이방인 고넬료에게 가졌던 베드로의 편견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이 가지는 대표적인 그 편견 중에 하나가 지역 감정이나 출신, 학교를 따지는 것입니다. 이민사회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인종적인 편견도 갖게 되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성도된 우리 역시 사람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같은 성도들 사이에도 여전히 편견이 사로잡고 있는 것을 봅니다. 지역 감정이나 교단 문제, 출신 학교로 인한 편견이 얼마나 완고하게 자리 잡고 있는지 모릅니다. 지난 이천오 년 사월 팔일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목사님들이 모인 자리에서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목사님 한 분이 피를 토하는 공개 회개를 하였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해방 직후 신사참배한 목사들을 두고 마귀당이라고 말하고 밥도 같이 먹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뜻은 좋았지만 내가 잘났다는 교만심이 커지고 판단만 하면서 사랑은 흐려졌습니다. 평생 나 자신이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았으면서도 가장 무서운 교만죄를 가지고 함부로 입을 열어 정죄하고 저주했던 죄를 지었습니다. 하늘나라는 회개한 자만 간다고 했는데 이 교만했던 죄와 부족한 종이 올바르고 의롭게 죽을 수 있도록 부족한 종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목이 메인 채 이 노 목사님이 고백을 마칩니다. 우리가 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말도 안 되는 편견이 우리 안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절대로 가르쳐 준 적도 없고 성경 말씀에 근거한 것도 아닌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관과 고집 때문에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나누고 구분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눈으로 보지 않고 나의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보는 것이 교회에 얼마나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이 베드로의 편견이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았던 그 고넬료는 당시 가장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라는 지위에 있었습니다. 그런 고넬료로서는 이 베드로를 우습게 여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다스리고 있는 식민지 사람이었고 전직이 어부 출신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런 베드로를 먼저 초청하는 일이나 베드로가 머물고 있는 피장의 집으로 사람을 보낸다라고 하는 것은 고넬료로서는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짐승의 가죽을 다루고 있는 이 피장은 천한 신분에 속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고넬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천사가 떠나자마자 하인과 경건한 부하를 불러 이 모든 일을 다 이루고 난 다음 욥바로 보냅니다. 베드로가 식민지 백성이고 어부 출신이며 천한 직업을 가진 피장의 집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별다른 편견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았던 고넬료가 어쩌면 오히려 더 경건하고 성숙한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십오 절은 베드로를 맞이하는 고넬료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간절한 마음으로 이 베드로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어떤 이익이나 즐거움을 위해서 기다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하시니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간절하게 기다렸던 것입니다. 고넬료는 이런 마음으로 베드로를 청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베드로는 이 고넬료의 초청에 대해서 응할 수 없다고 버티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계 복음화에 대한 예언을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세계 복음화에 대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기가 막히게도 이 세계 복음화를 시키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은 오히려 복음을 전해야 하는 제자들에 의해서 막히고 있었습니다. 갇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유대인만을 사랑하신다. 이방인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이방인은 무조건 더럽다. 이런 생각으로는 세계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명령한 세계의 복음화를 위한 이 엄청난 계획이 만난 의외의 장애물은 바로 제자들의 편견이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세 번씩이나 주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난 후 다시 보자기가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봅니다. 베드로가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궁금해하고 있을 그때 사람들이 그를 찾아오죠. 이방인 고넬료 집에서 보낸 사람들이 이 베드로를 모셔가려고 찾아온 것입니다. 그렇게 되자 베드로는 자신이 본 환상이 바로 이방인인 고넬료의 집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알게 되었고, 유대인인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의 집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 난 후 그는 성령이 이 가정에 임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때 가장 놀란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자기의 생각과는 다르게 이방인에게도 성령이 임재한다는 사실이, 사실이 그를 너무 놀라게 만든 것입니다. 후에 베드로는 자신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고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사람의 외모를 치마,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그리고 이 사건을 계기로 복음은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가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 장은 복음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을 무너뜨렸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실 믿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엄청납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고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구원과 은혜의 이 생수의 강이 우리 주위의 가족, 교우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나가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 것이죠. 이것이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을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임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려면 사람을 바라보는 그 우리의 눈이 먼저 거듭나야 합니다. 처칠은 세계 이 차 대전 중에 독일과 싸울 때에 불바다가 된 런던 시가지의 방공호에서 열여덟 시간씩 근무하면서 전쟁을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독일에서 날아온 이 로켓이 독일군 포로, 포로가 있는 수용소에 떨어져 많은 독일군 사상자가 나게 됩니다. 처칠은 그것을 보고 국회에 포로 수용소를 좀 더 안전한 지역으로 옮길 수 있는 예산 배정을 청원하게 됩니다. 국회의원들이 완강히 반대를 하죠. 자정까지 회의를 거듭하다가 결국 자정에 가서야 겨우 통과되었습니다. 처칠은 그의 회고록에서 그 순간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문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다른 사람에게로 다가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편견이 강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못하실 정도로 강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셨기 때문에 꼴도 보기 싫은 사람 다 없어지셨는지요? 또 미운 사람, 저 사람은 정말로 없어졌으면 좋겠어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다 없어지고 완전히 해결되어지셨는지요? 사람을 보는 눈이 거듭나셨는지 묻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누구나 마음에 드는 사람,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정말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 멀리 하고 싶은 사람, 나쁜 사람, 꼴 보기 싫은 사람, 이런 사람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도 나누어져 있어서 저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네, 아니면 저 사람은 상종할 사람이 못 돼, 그렇게 나누어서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러한 구분들은 어, 사라지게 됩니다. 바뀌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꼴 보기 싫었던 사람이 내게 너무 고마운 사람으로 보여지고 사랑을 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 이것이 예수님을 믿을 때 나타나는 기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가장 놀라운 증거, 가장 분명한 증거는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여러분들은 예수님 안에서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져 있습니까? 우리에겐 잘못된 음, 온갖 선입관과 지식, 판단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편견 중에 가장 무서운 편견은 유대인이 이방인을 죄인 취급하듯이 우리도 자신과 먼 사람, 자신과 다른 사람에 대해서 죄인이라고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음란과 방탕, 자살, 이것을 큰 죄로 여깁니다. 그러나 더 큰 죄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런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경멸하고 무시하고 조롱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경고하신 죄를 짓고 있는 것이죠. 음란과 방탕, 자살이라고 하는 것이 율법적인 죄라고 한다면 정죄하고 무시하는 것, 그것은 예수님이 자신을 드리면서까지 전하고자 했던 복음을 거부하는 죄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잘못하니까 잘못했다고 보는 것이겠죠. 술에 취해 있는데 어떻게 괜찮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음란방탕한 일을 어찌 그냥 용납할 수 있겠고, 주님의 은혜를 믿는 사람이 자살한다라고 하는 것을 그냥 방관하고 인정할 수는 없겠지요. 그러나 그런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 마음은 그보다 훨씬 큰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점을 성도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더 큰 심각한 죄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유명한 부흥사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한 번은 어느 교회 헌신 예배에 초청을 받아서 간 적이 있습니다. 어, 설교를 마치고 나니까 한 평신, 평신도 지도자가 손을 들고 말합니다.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예, 무슨 음, 말씀이신지요? 우리 교인들 가운데 자주 술에 취해서 덕을 세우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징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대답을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을 보면 술 취하지 말라고 했으니 권면해서 듣지 않으면 징계를 해야겠지요. 그러나 그 뒤에 보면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했으니 성령 충만함을 받지 못한 사람도 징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술 마시는 것, 술 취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성령 충만하지 못해 사랑이 충만하지 못하고 내 속에서 생수에 흘러가는 역사가 없다고 하는 것, 그것 역시 큰 죄라고 하는 말입니다. 서로 죄를 따질 것이면 정확하게 따져야 한다고 하는 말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나의 생각을 가지고 주님을 섬기려 하지 말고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 장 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항하는 온갖 교만한 생각들을 물리쳐 모든 생각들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킬 것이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생각과 뜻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킬 수 있는 능력은 도대체 어디에서 오는 것인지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것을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고 말합니다. 십자가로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자가로 우리의 편견을 깨뜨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 안에서 생명까지 주신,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생명까지 주신 그 사랑과 용서가 십자가 안에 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두 아들이 공산당에 의해서 비참하게 총살당했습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끔찍한 원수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손양원 목사님은 어, 그 자기의 두 아들을 죽인 공산당 청년을 마음으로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를 양자로 삼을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십자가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으로는 그렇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님으로 사는 정말 십자가를 통과한 성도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 흘리신 것을 믿습니까? 이 믿음에는, 이 믿음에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할 만큼 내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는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진정 믿는다고 한다면 누구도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지 않고 남을 정죄하지 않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단순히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고 판단하는 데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는 정죄했고 판단했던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 있을 수 있게까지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은 말, 말씀하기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라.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지옥에 갈 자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 구원해 주신 바로 그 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다 감격하게 됩니다. 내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나를 사랑의 눈으로 여전히 보시고 당신의 독생자까지 보내주셔서 나를 구원하셨구나라고 말합니다. 내가 그렇게 구원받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면서 감격하게 되죠. 그런데 나만 그렇게 구원의 자리에 들어간 것입니까? 내가 싫어하고 미워하는 그 사람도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구원의 자리에 들어간 것입니다. 내가 미워하고 싫어하는 그 사람도 하나님은 사랑의 눈으로 보셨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의 대상인 것입니다. 미워할 만한 일이 있으니까 미워하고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으니까 마음에 안 드는 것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아직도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내가 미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내가 판단하지 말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내가 무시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눈에 안 드는 사람, 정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하고는 도무지 같이 할 수 없다고 하는 그런 음, 사람을 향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자니 내가 판단하지 말라. 내가 사랑하는 자니 너는 그를 무시하지 말라. 내가 사랑하는 자니 내가 그를 미워하지 말라. 오늘 성령님께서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미워하고 서로 죽이고 죽이는 이 무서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은 바로 십자가 복음 안에 있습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자신의 편견을 이기고 이방인을 향해 나간 것처럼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마음의 중심에도 십자가를 통해서 사랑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나의 아집과 교만에 갇힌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죄인된 나를 십자가로 품으시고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면서 편견을 벗어버리고 십자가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자녀된 삶을 살아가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